안녕하십니까. 아, 오래간만에 지금 산행에 나섰습니다. 자, 집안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아, 잠시 산행을 못했어요. 자, 능이 보러 왔어요. 능이 보러 왔는데 아, 안 보여줍니다. 아, 이쪽 아, 밑에 지방은 아마 조금씩 아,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아직은 아, 그렇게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아요. 아, 제가 보기로는 아, 다음 주면은 아, 좀 아, 터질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이번 주도 간혹 가다가 이렇게 아, 하나씩 보는 사람도 있겠는데, 제가 보기로는 수요일, 수요일이나 아, 아, 목요일 정도 그렇게 보면 오늘이 이십칠 일이니까요. 아, 이십팔, 이십구, 삼십, 아, 시월 초쯤에는 아, 좀 많이 따겠어요. 보니까. 아, 아직은 좀 축축해가지고 어, 나온다는 보장은 못 하겠어요. 근데 아, 제가 알고 있는 아, 능이 군락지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아, 왔으니까 저기 위에까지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참 나이가 진짜 미치겠습니다. 아, 발견을 했는데 <laughs> 참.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참나 이거 진짜 이거 따지도 못해요. 아, 동전 한 세 배 정도 되는데, 아, 못 따 이거. 아, 자 보세요. 아, 이건 그냥 놓고 가겠습니다. 아, 다른 사람 몫이 되겠어요. 아, 아깝습니다. 또 찾아볼게요. 아, 큰 것들은 사람들이 따간 것인지 따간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이제 막 올라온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자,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새벽에 왔는데 아마 조금 있다가 사람들 지나가면은 이 발견하면 또 채취할 수도 있어요.
어, 좀 크게끔 놔뒀으면 좋겠는데 얘네들의 운명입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와, 난리 났어요. 야, 이거 아까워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아, 이제 보세요. 아, 막 그냥 터졌어요. 터져. 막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막 겁난데 이런 거 딸 수가 없어. 너무나 이 동전만 한데 아, 딸 수가 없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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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데 이런데 다 있는데 못 따요. 이거 이거 이런 거 따면은 진짜 요거도 먹어요. 아, 자, 보세요. 아, 내가 대충 대충 이렇게 덮어놨는데, 아, 이거는 삼, 사일만 있으면은 아, 딸 만큼 클 것 같아요. 아깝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 이쪽으로 완전 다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어. 이거는 이쪽에 어, 옆에는 좀 큰 것을 누가 또 따갔네요. 자, 이렇게 요리. 자, 이렇게 큰 거 하나씩은 아, 솎아서, 솎아가지고 따갔어요. <laughs> 아, 봐봐요. 사람들이 약간 동전만 해도 사람들이 좀, 아, 능이가 이렇게 귀할 정도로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이라도 이렇게 끓여 먹으려고 따가더라고요. 자, 요 정도는 또 사람들이 따가요. 자, 이거 한 삼, 사일만 있으면은 겁나게 따는데 그걸 못 참아요. 예. 자기가 올지 안 올지 모르니까. 그리고 와도 내 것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다 그래요, 여기가. 자, 사람들, 다른 사람들 이 정도는 다 따가버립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나는 아깝더라도 못 따가겠어요. 아, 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아, 다시 다른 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아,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는데 이동을 해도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겁납니다. 엄청 많이 나는데 아, 아깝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야, 이게 나와가지고 자, 보세요. 여기 또 있잖아요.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아주 많습니다. 이거는 다 일주일만 놔두면은 진짜로 끝내주는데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놔주지를 못해요. 아, 그래도 아, 저는 어쩔 수 없어요. 다른 건 따다가 먹을 값어치가 없습니다. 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할게요. 아, 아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밑에 내려와서 또 봤습니다. 자, 한 무더기로 있고요. 아, 이제 막 여기는 올라오는 단계예요. 어, 여기도 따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다른 사람이 보면 이거 다 땁니다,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자, 딱 삼, 사 일만 있다가 오겠습니다. 누가 따가도 어쩔 수 없어요. 아. 자, 이쪽도 또 봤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 음, 이쪽으로는 많이 있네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손이 탔어요. 이렇게 아, 덮어놓고 가고 막 그랬어요. <laughs> 이 사람들도 아, 너무 아까워가지고 덮어놓고 막 가고 그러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키워서 먹어야지 이 조그마한 것은 절대로 못 먹어요. 아니요, 먹을 수는 있지. 먹을 수는 있는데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좀 큰 거 따다가 푹 구워가지고 아, 예, 나눠 먹으면은 그게 제일입니다. 아, 클 때까지 누가 딸지는 모르겠지만, 자, 삼, 사 일 뒤에 봅시다. 삼, 사 일 뒤에 꼭 오겠습니다. 자, 아주 멋집니다. 아, 자, 보세요. 이쪽으로도 나오네요. 이쪽으로도 나옵니다. 자, 줄렁이가 쭉 나오는데, 열이 이번 주에 사람들이 아, 잘못하면은 이런 것은 아, 이 정도는 또 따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얘네들 운명이 맡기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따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안 따는 것도 아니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저 안에까지. 이야, 계속 쭉쭉쭉 나오네요. 아, 이제 여기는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아, 좀 안 돌아다니는 게 훨씬 낫겠어요. 자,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계속 카메라를 들고 다녀야 하려나 봐요. <laughs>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조그마한 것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이쪽으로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야, 계속 계속 올라오는데 사람들이 엄청 다녀가지고 잘못하면 다 뭉개지겠어요. 아, 아, 좀 클 때까지 안 와야 하는데, 어, 나부터가 와가지고 확인을 하니, 자, 아, 뭐라고 할 수도 없네요. 야, 보세요. 자, 엄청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자, 보세요. 음. 어, 이쪽으로는 막 줄줄이 나고 있습니다. 아, 조심해서 좀 받고 다녀야겠어요. 자, 천천히 가면서 이동하고, 자, 한 일주일 뒤에 보겠습니다. 아, 카메라만 끄면은 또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그렇습니다. 아, 어찌됐든 안 보여주는 것보다는 훨씬 낫네요. 자, 오늘 산행은 아, 이런 식으로 끝내야 할 것 같아요. 보니까 아, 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좀 추, 추운 지방으로 좀 한번 발길을 옮겨볼까 합니다. 자, 천천히 나가면서 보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봤네요. 아, 아, 자, 여기서 하나 봤습니다. 아, 자, 이거는 좀 적고요. 자, 이것은 따갈만 합니다. 자, 어머니하고 딱 먹, 한번 먹게끔, 아, 요 정도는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어, 산 정상 쪽으로 이렇게 음, 옆으로 탔더니 그래도 이쪽은 햇빛이 들어와서 그런가 좀 컸어요. 자, 채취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옆에 옆에 이 조그마한 것들도 많이 있네요. 자, 어찌됐든 기분 좋습니다. <laughs> 자, 채취하고 이동할게요.
아, 야, 또 봤어요, 또. 어, 또 봤는데, 아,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아따, 아주 튼실하고 깨끗합니다. 동전 한 두 개 정도 됩니다. 오백 원짜리. 아, 이건 또 못 따요. 너무 작아요. 아, 근데, 와, 역시, 와, 지성이면 감천입니다. 아, 하나 봤어요. 이야, 우와, 다. 자, 조그마한 것은 못 따고, 야, 이 두 개는 쌍쌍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 조그마한 것들은 다 남겨놓고, 자, 얘가 엄청 많이 납니다. 이쪽으로. 자, 자, 이쪽으로 엄청 많아요. 좋습니다. 자, 이것도 채취를 해가지고 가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다 내려왔어요. 여기는 다음 주가 아, 제, 제일 피크일 것 같습니다. 아, 동전 많은 것들, 동전보다 한, 한 배 더 큰 거, 그 다음에, 어, 일 원짜리 동전, 그것보다 한 두 배 큰 거, 아, 이런 것들이 아, 무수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 오 일 정도면 다 클 것 같아요. 오 일, 일주일, 다음 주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한 네 개 정도 땄어요. 그래도, 어, 한번, 어, 어머니 해드릴 거, 아, 충분히 땄습니다. 자, 오늘은 산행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도로가 밑에까지 내려가고 있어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